블라스트 시스템에서 압축 공기랑 연마재가 마지막으로 통과하는 부품, 그게 뭘까요? 네, 바로 노즐입니다. 대부분 이걸 그냥 쓰고 버리는 소모품 정도로 생각하시는데요. 사실은요, 이 노즐이 전체 작업 성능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최종 컨트롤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작은 부품이 어떻게 시스템 전체 효율을 쥐고 흔드는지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현장에서 일하다 보면 이런 고민 다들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어? 장비는 똑같은데 왜 예전보다 작업 속도가 안 나오지? 결과물도 영 만족스럽지 않고. 이거 아주 많은 분들이 겪는 흔한 문제거든요.
보통 성능이 떨어진다 싶으면 뭘 먼저 확인하세요? 아마 대부분 컴프레서 압력이나 연마재 품질부터 살펴보실 겁니다. 근데 만약 진짜 원인이 우리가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곳에 있다면 어떨까요? 어쩌면 모두가 놓치고 있는 핵심 요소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 바로 그 범인을 공개하겠습니다. 놀랍게도 수많은 성능 저하 문제의 진짜 원인은 우리가 평소에 별로 주목하지 않았던 바로 이 노즐에 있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에이, 설마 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 진짜입니다. 다른 비싼 장비는 그대로 두고요. 이 노즐 하나만 제대로 된 걸로 바꿔줘도 작업 효율이 눈에 띄게 정말 극적으로 좋아질 수 있어요. 이 작은 부품이 가진 힘이 우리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아니, 대체 노즐이 뭐길래 이렇게까지 중요하다고 하는 걸까요? 이제부터 노즐을 그냥 구멍 뚫린 부품이 아니라 아주 정밀하게 설계된 공구라는 관점에서 한번 봐야 합니다.
노즐이 하는 핵심적인 역할은 크게 세 가지예요. 첫째, 압축 공기를 어마어마한 속도로 가속시켜 주고요. 둘째, 흩어지려는 연마재를 한 곳으로 딱 모아서 아주 강력한 흐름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분사되는 모양, 즉 패턴과 충격 에너지까지 정밀하게 제어하는 역할을 하죠.
바로 이 슬라이드가 오늘 내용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노즐을 딱 한마디로 정의하면 에너지 변환기예요. 컴프레서가 열심히 만들어낸 압력 에너지를 연마지의 운동 에너지, 다시 말해 속도로 바꿔주는 장치라는 거죠. 이 변환 효율이 얼마나 좋으냐에 따라 작업 성능이 하늘과 땅 차이로 달라집니다.
자, 그럼 이 에너지 변환 효율은 대체 무엇으로 결정되는 걸까요? 그건 바로 노즐의 내부 형상, 좀 어려운 말로 geometry라고 하는데요. 우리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이 내부 설계가 성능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노즐은 크게 두 가지 형태로 나눌 수 있어요. 왼쪽에 보이는 직선형은 구조는 간단한데 에너지 변환 효율이 좀 떨어져요. 반면에 오른쪽 벤츄리 노즐을 한번 보세요. 입구에서 한번 좁아졌다가 출구 쪽에서 다시 확 넓어지죠.
이 독특한 구조 덕분에 공기랑 연마재를 훨씬 더 강력하게 가속시켜서 최고의 작업 속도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사실 정해져 있는 거죠. 제대로 된 성능과 효율을 내야 하는 전문적인 작업 현장에서는 이 벤추리 노즐이 뭐 사실상 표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선택의 여지가 없는 셈이죠.
자, 이렇게 최고의 모양을 갖췄다고 해도 끝이 아니에요. 노즐은 정말 엄청난 마모 환경을 견뎌내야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재질로 만들었는지가 노즐의 수명, 그리고 장기적인 성능을 결정하게 됩니다.
이 표를 보시면 감이 딱 오실 거예요. 그냥 싼 거 찾으면 세라믹인데 수명이 짧아요. 그리고 보통 산업 현장에서 표준처럼 쓰이는 게 알루미나나 실리콘 카바이드고요. 근데 진짜 주목해야 할 건 맨 아래에 있는 보론 카바이드, 비포스입니다. 처음 살 때 가격엔 제일 비싸지만 내구성이 워낙 압도적이라서요. 길게 봤을 때 교체 비용이나 작업 중단 시간까지 다 따져보면 오히려 가장 경제적인 선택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제 노즐의 가장 무서운 적, 마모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 마모라는 게 마치 보이지 않는 도둑처럼 아주 조용히 그리고 꾸준하게 우리 시스템의 성능을 훔쳐갑니다.
노즐 마모라는 게 뭐 특별한 건 아니고요. 말 그대로예요. 연마재가 계속 긁고 지나가니까 노즐 안쪽 구멍의 직경이 원래 설계했던 것보다 아주 조금씩 점차 넓어지는 현상을 말하는 겁니다. 아니, 구멍 좀 넓어지는 게 뭐 그리 대수냐고요? 와, 이게 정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킵니다. 일단 분사 속도가 뚝 떨어져서 타격력이 약해지고요. 압력 손실이 커지니까 컴프레서는 더 무리해서 일해야 돼요. 당연히 연마재 소모량은 늘어나고 분사 패턴도 엉망이 돼서 작업 품질까지 들쭉날쭉해지죠. 이 모든 게 결국 다 돈, 즉 비용 상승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이 문장이 마모 문제의 핵심을 정말 정확하게 꿰뚫고 있어요. 마모는 어느 날 갑자기 나 마모됐어 하고 나타나는 게 아니거든요. 매일매일 아주 조금씩 눈에 띄지 않게 성능을 갉아먹기 때문에 우리가 뭔가 이상하다고 느꼈을 땐 이미 상당한 손실이 발생한 뒤일 수 있다는 점. 이게 정말 무서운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걸 다 고려해서 우리는 대체 어떻게 해야 최적의 노즐을 선택할 수 있을까요? 이제 문제점에서 해결책으로 한번 넘어가 보죠.
가장 먼저 우리가 생각부터 바꿔야 합니다. 노즐을 그냥 가격표만 보고 고르는 단독 부품으로 생각하면 절대 안 돼요. 노즐은 컴프레서, 호스, 연마재와 함께 맞물려 돌아가는 전체 시스템의 아주 중요한 핵심 부품이라는 인식이 먼저 필요합니다. 올바른 노즐을 선택하시려면 이 체크리스트를 보면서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세요.
첫째, 내가 쓰는 압력은 얼마지? 둘째, 어떤 종류랑 크기의 연마재를 쓰지? 셋째, 작업을 계속 이어서 하나 아니면 끊어서 하나? 그리고 지금 쓰는 호스 직경이랑 잘 맞나? 내가 원하는 분사 패턴이 나오나? 이 질문들에 하나하나 답하다 보면 여러분에게 꼭 맞는 최적의 노즐이 보일 겁니다.
오늘 이야기의 결론을 이 한 문장으로 딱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노즐은 그냥 공정의 마지막 부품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블라스트 작업 성능을 완성시키는 최종 컨트롤러인 거죠.
그러니까요, 다음에 현장에서 어, 왜 이렇게 작업 효율이 안 나지 싶을 때 습관처럼 압력계 붙여 쳐다보지 마세요. 그 대신에 여러분의 노즐 상태부터 먼저 확인해 보시면 어떨까요? 아마 정답은 생각보다 훨씬 더 가까운 곳에 있을 겁니다.